네, 지금 또 합기도 선수죠. 어, 합기도를 본 운동으로 한 선수, 까만 도복을 입고 나왔는데요. 어, 사십팔 번 선수. 자,
자, 김현주, 서울 강남도장.
아, 밸런스 좋습니다. 자, 연속기를 저렇게 들어갈 정도면, 자, 저희 극진공수도를 하기 전에 다른 걸로 했었던 경우가, 경우인데요.
네. 네, 타류를 했다는 거죠, 지금. 타류 선수에는 타류로 대항한다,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요. 예.
예, 아,
네.
스텝이 약간 택견을 비슷하기도 하고, 네.
네.
하지만 가드는 저렇게 많이 움직여주는 건 좋지 않죠. 아, 위험했죠.
아, 지금, 아, 아주 멋있었습니다. 네.
자, 타이밍, 상대방의 공격 타이밍을 정확히 맞췄습니다.
네.
자, 자, 태권도 스텝이 많이 보이고요.
네, 엄청 빠른, 빠른, 어, 몸 돌림을 봐서는 태권도를 수련한 선수가 맞고요. 네. 네.
빠른 발동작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지금 속도감에 약간 주눅이 들었습니다.
네. 주먹은 가드를 많이 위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네.
어, 네.
지금,
발동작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최승우, 최승우 선수는 합기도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스타일이 비슷할 수도 있는데, 이거 주눅 들지 말고 같이 좀,
자, 네. 어, 예, 아,
지금 엠엠에이에서 나오는 약간 태클 자세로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
도복은 철권에 나오는 화랑이 입는 도복 같고요. 자, 한번 기대됩니다.
아, 지금 태권도 그 백킥, 뒤차기 상태 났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방금, 자, 조심해야죠. 잡으면 안 되죠. 상대 도복을 잡고 하는 공격은 허용이 안 됩니다.
지금, 어, 다이, 다이도, 대도숙 그 공수도 지금 공도라고 하는데, 그런데나 정도회관 같은 가라데에서는 옷을 잡, 잡아서 하기도 하거든요.
자, 지금 상단 안면, 네.
예,
근데 이제 우리 극진은 옷을 잡지 못하다 보니까 순수하게 그 펀치 공격하고 이제 발로만 해야 되는 좀 어려움이 있죠.
네.
예.
예, 이게 좀 아쉽네요.
지금 양 선수 위험했습니다, 지금.
어, 예, 지금 극도로 흥분했습니다.
네, 상당히 긴장을 한 상태고요. 손이 안면을 타격할 뻔했는데 너무 위험했습니다.
지금,
자, 만약 극진가라데를 쓰려는 상대에 그 펀치를 안면에 타격이 당할 경우 참 상당한,
지금 강남도장 김현주 선수가 좀 빨리 끝내려는 약간 조바심도 있는데, 이런 경우 천천히 풀어나가는 게 본인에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예. 예. 아, 지금 뭐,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움직임이. 아,
자, 저럴 때는 주심이, 부심이 이제 멈춰줘야죠.
아, 지금 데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복부에.
어, 지금 반칙인가요?
아, 지금 한 판, 한 판 손에 나왔습니다.
네, 한 판을 인정을 하는데요.
네.
복부 타격인 것 같습니다.
네. 이 가라, 교쿠신 가라테는 저렇게 이제 데미지를 입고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에 지게 되겠죠. 예. 아무튼 뭐 본인의 기량을 <laughs> 발휘, 발휘하지는 못하고 너무 좀 기량차가 났다고 봐야 되고요. 예.
아쉬운.